안녕하세요. 배종인입니다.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먼저 시간은 어, 삼각접기로부터 발전한 종이접기를 했는데 오늘은 아이스크림 접기로부터 발전된, 알겠습니다. 교재 삼십구 페이지 보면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는 이렇게 십오, 십오, 밑에 기둥은 칠 점 오, 칠 점 오 인치 가지고 두 장을 가지고 필요합니다. 자, 먼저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겠습니다. 나무 잎부터 만들겠습니다. 삼각으로 접고 다시 펴서 중앙의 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내 쪽으로 해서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줘도 됩니다. 아이스크림 접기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게 삼각형, 색깔 다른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거를 안쪽으로 접어 넣어 줍니다. 접어주고 뒤로 돌리면 나무 잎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색깔로 기둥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둥은 사각으로 접어주고 양쪽으로 펴서 중앙에 맞게끔 또 자, 이렇게 양쪽으로 접어줍니다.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딱 접어주면, 접어주고 이렇게 끼워주면, 자, 제가 이렇게 풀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풀을 붙여주고 요 양 끝을 밑에 넣어주고 이렇게 붙이면 일 단 나무가 됐습니다. 나무 만들기 중에서 제일 쉬운 겁니다. 또 한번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서 펴서 이 중앙선에 맞춰서 삼각으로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접어주고 나면, 자, 이번에는 이걸 안으로, 파란색 안으로 여서 안으로 접어줘. 자, 이래 되면 뒤비어서 이래 놓으면, 자, 일 단에다가 이 밑에를 다시 끼워주면 요렇게 이 단. 어, 종이, 이게 나무는 아주, 저, 아주 기본적으로 아주 쉽습니다. 다섯 번째 나무를 접었는데 이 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크램, 선생님들이 크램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백조가 나옵니다. 백조 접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가 끝나면 뒤로 돌려서 밑에 장이 위로 오게끔 펼치면서, 펼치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앙 부분을 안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그 다음 자, 밑에 빼쭉한 부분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접어나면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를 자, 위에 부분을 뒤로 이렇게 접습니다. 뒤로 접어줬습니다. 뒤로 접어주면 이 접힌 선 끝을 맞춰서 이 끝을 비스듬하게 되게끔 이렇게 선을 다시 이거를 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를 안쪽으로 접어주면 주둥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주둥이를 만들 때는 좀 이거를 안으로 펴면 안쪽을 자, 주둥이를 만들면 자, 이 끝을 목을 한 번 더 꺾어서 그럼 이것도 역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접어주면 자, 이런 형태가 끝이 나와버렸죠. 그럼 이 끝을 안으로 디벼서 계단 접기로 해서 한쪽을 앞으로 나옵니다. 계단을 한번 안으로 접었다가 바깥으로 오면 또 이 끝은 조금 더 안으로 뭉퉁하게 안에 접어내주면 자, 이 끝에 삼각형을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밑에 맞게끔 접어서 꼬리 부분을 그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자, 이것도 역시 안쪽으로 양쪽을 안쪽으로 안쪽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 줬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펴서 양쪽으로 아이스크림 접어주시고 자, 이거를 뒤로 돌려서 밑에 장이 앞으로 오게끔 중앙에 맞춰주면서 뒤에 장을 앞으로 올리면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자, 위에 장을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주고 뽀쭉한 부분을 다시금 이렇게 접어줍니다. 뒷장을 밑에 장을 이렇게 뒤로 올리면 이런 형태가 돼버립니다. 이런 형태가 돼버리죠. 그러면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서, 얘들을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요. 자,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접어주고 나면 이 뒤에 꼬리는, 자, 이렇게, 자, 약간 이쪽이 조금, 조금, 조금 비스듬하게 내어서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줘 버립니다. 자, 안쪽으로 접어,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넣어주고, 이 선이 났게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자, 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제 주둥이를 만들겠습니다. 주둥이를 끝으로 이렇게 접어줬으면 다시 펴서 이거를 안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안으로 만들어주면 이 중앙 보면 넓어지죠. 이거를 안쪽으로 계단을 한번 접고, 자, 밖으로 나와서 이런 형태가 되는데, 여기 끝을 또 다시 안쪽으로 한번 안으로 더 들어주면, 자, 뭉퉁하게 이렇게 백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백조도 마찬가지로 이 설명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다음은 앵무새에 관해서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삼각접기에서 앵무새는 역시 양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양쪽으로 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가 끝나고 나면 이 흰색 부분이 뒤로 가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 야, 이렇게 긴 부분을 중앙선에 맞춰서 앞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게, 이렇게 접어주고 나면 이 안에 있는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는 이걸, 자, 이렇게 접어져 있는 걸, 이렇게 접어 있는 걸, 이거를 바깥쪽으로 접으면서 위를 중앙에 맞게끔 이렇게 요, 요렇게 바뀝니다. 요것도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자, 펴고 끝을 맞춰서, 자, 요렇게 바뀌어졌습니다. 요렇게 바뀌어지면 요 끝, 요 끝에 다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좌우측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뒤로 한번 도, 돌려주고, 돌려줘서 이 다리가 맞게끔 이렇게 양쪽으로 똑같이 해서 다시 이렇게 펴주세요. 그럼 양쪽으로 지금 이게 다리가 만들어졌거든요. 이 끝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계단 접기를, 이렇게 계단 접기가 됐습니다. 그럼 이걸 반으로 이렇게 딱 접어줍니다. 반으로 이렇게 딱 접으면, 자, 접으면 자, 다리가 나오고 꼬리가 나오는데 꼬리 부분을 접고 위로 짝짝 빼주세요. 빼주면 꼬리가 올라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둥이를 접기 위해서는 주둥이를 접기 위해서 위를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되게끔 접으려면 다시 펴서 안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나오게끔 접습니다. 요게 지금 이렇게 해서 앵무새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 번 더 접어 보겠습니다. 삼각접기를 하고 다시 펴서 양쪽 끝을 맞추 가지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가 되면 이 밑에 부분을 뒤로 돌리세요. 돌려 가지고 흰색 삼각형을 맞게끔 자, 이렇게 뒤로 접고 접어줬습니다. 그 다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넓은 부분을 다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것도 자, 이렇게 접어주면 이 선, 더 보십시오. 이 선에 보면 아까 안으로 접었던 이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이걸 바깥으로 빼내니 때문에 선을 맞춰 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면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걸 접어서 이 접은 부분을 자, 이렇게 바깥으로 빼줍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됐거든요. 이런 형태는 이제 발을 만들어야 되는데 발을 이렇게 해서 이것도 똑같이 밑에 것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주고 나서 한번 이렇게 접어 보세요. 접어 가지고 보면 발 두 개가 딱 같이 나오면 정확하게 접혔습니다. 그 다음 밑에 째뿌단 부분을 요 선에 맞춰서 위로 한번 접어줍니다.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냅니다. 이게 계단 접기라고 그럽니다. 바깥쪽으로 접어내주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위에 걸 밑으로 이렇게 접어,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면, 자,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자, 어, 발하고, 발하고 주둥이가 지금 나왔거든요. 그럼 꼬리 부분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밑으로 당겨주세요. 당겨주면 자, 꼬리가 이렇게 위로 치켜 올라가줍니다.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주둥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주둥이를 끝이 나오게끔 접어줘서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앵무새가 만들어졌습니다. 앵무새도 이렇게 스크럼을 해가지고 여덟 번째 왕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올로는 이거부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만듭니다. 삼각 접기를 하고 다시 펴서 선에 맞게끔 아이스크림 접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걸 다시 폅니다. 다시 펴서 이 선에, 방금 나온 선에다가 다시 한번 접습니다. 똘똘 만다는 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한 번 접고, 자, 또 한 번 접어줍니다. 접어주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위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접으면 왕관 위에 올라가는 방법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 다음 왕관 밑에 우리 머리 둘레 들어가는 왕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쪽을 삼각형을 만들어서 다시 펴고, 자, 삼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펴주면 중앙에 이렇게 양쪽으로 중앙점이 나옵니다. 이 중앙점에다가 네 개를 다 맞게끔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네 개를 만들면 정사각형이 됩니다. 이 네 개를 다시 다 펴줍니다. 펴주고 펴서 만드는 방법을 펴주면 이렇게 그 중앙이 보면 양쪽에 마주치는데 이거를 한번 접어주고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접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 접어주고 다시 이것도 또 만들어요. 자, 뒤에 돌려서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접어주고, 자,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면 만들어주면 이렇게 접어 올려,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 올려줘서 밑으로 위에 장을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 머리에 맞게끔 만들어주면 일곱 장, 여덟 장을 만들어서 그러죠. 자, 그러면 제가 만드는 것 가지고 조립을 해보면 이렇게 되면 여기다 뭐 모양도 일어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왕관이 되는데 한 번 더 제가 만들겠습니다. 양삼각 접기를 하고 다시 펴서 삼각접기를 해서 중앙에 맞춰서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방석같이 접어주면 이거를 다 폅니다. 이렇게 펴고 나면 양쪽 끝이 마주치는 양쪽 요거를 요 선, 지금 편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고 나면, 자, 두 개 접으면 이렇게 접고 뒤로 돌려서 마주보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접어줬죠. 그러면 이거를 접었다가 위에 한 장만 밑으로 딱 끌어냈죠. 자, 이렇게 두 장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쪽이든 자, 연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연결을 이, 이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풀을 붙이시면 됩니다. 아, 제가 풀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하나만. 이렇게 풀을 붙이고 나서 마지막 이거 낄 때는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이 사이와 사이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붙여주면 이런 형태의 왕관이 되거든요. 이런 형태의 왕관이 되는데 왕관은 머리에 따라서 이거를 개수가 달라집니다. 머리가 크면 크고, 근데 이렇게 큰 왕관은 손자 손녀들 유치원 가기 전에 애들을 크게 써주고 나머지 선생님들이 연습 때 작게 이렇게 만들면 왕관이 돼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접기로 가지고 백조, 앵무새, 나무, 왕관 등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